Lee Jun-hyuk, and the entertainer loved for her wit and charm, Jang Do-yeon.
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립니다. 배우 이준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장도연입니다. 제가 지금 마마 시상을 위해 이 무대에 섰는데요. 송구스러운 마음이 먼저 드는 것 같습니다. 먼저 이번 참사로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홍콩을 위해서 진심을 다해 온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佢嗰個位個頭 頂 住佢啦，我都睇唔到佢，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佢應該係睇緊。
네, 이분들 한 분 한 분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를 응원하러 팬의 마음으로 오신 거잖아요. 이 마음이 개인적으로 공감이 됩니다. 우리 모두 무언가의 혹은 누군가의 팬이니까. 네, 준혁 씨도 굉장한 영화 팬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영화든 음악이든 대중에게 감동을 주는 작품에는 특별한 공통점이 있는데요. 남다른 개성과 감성을 느낄 수 있고 완성도 또한 높다는 점입니다.
네, 현재 K-팝에서도 이처럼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특히 작품 안에 메시지를 담아서 대중의 큰 공감을 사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준비한 시상입니다. 주체적인 음악성을 토대로 자신만의 정체성을 구축하며 글로벌 음악 시장의 트렌드를 리드한 작품에 수여되는 상이죠. 그 영광의 주인공 도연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2025 마마 어워즈 Global Trend Song 수상작은 아이브의 Rebel Heart 축하드립니다.
너는 어디가 조금 부족해. 난 소리가 몰아쳐 넘쳐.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저희에게 뜻깊은 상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Rebel Heart를 생각을 했을 때 많은 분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정말 컸는데 그게 이루어진 것 같고 마음이 전달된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좋은 음악과 앨범으로 많은 영향 드리는 아티스트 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我出去拍嘢。